중국 폰? 미쳤냐? 내가 그걸 왜 써?
야, 침 닦어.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벌써 10월이 오면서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출시될 스마트폰도 거의 큼지막한 것들은 거의 다 출시했죠. 갤럭시는 상반기 S24 시리즈, 하반기는 폴드6와 플립6를 출시했고 9월 아이폰 16 시리즈도 모두 출시해서 사실상 파티는 거의 끝났어요. 근데 최근 들려온 소식은 삼성에서 마지막으로 출시할 스마트폰 한 대가 더 남았다는 것. 그게 뭐냐면 최근에 나왔던 폴드6의 파생 라인업으로 볼 수 있는 삼성 갤럭시 폴드 슬림 라인인데, 이것에 대해서 사실 나오게 된 배경을 알면 더 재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 갤럭시 Z 폴드6 슬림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왜 삼성은 이 제품을 출시하려고 한 것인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새롭게 나올 슬림은 어떻게 나올까? 지금까지 나온 루머를 종합해보자면 펼쳤을 땐 큰 불만이 없지만 접었을 땐 일반 스마트폰보다 두꺼워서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서 폴더블이 앞다투어서 어떻게 슬림하게 만들까에 많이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에서도 폴드를 더 얇게 만들어진 슬림 버전을 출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정확한 이름이 정해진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뭐 이제 들리는 소식에서는 갤럭시 Z 폴드6 슬림이 될 것인지, 갤럭시 폴드 슬림이 될 것인지, 혹은 갤럭시 폴드 SE라고 하는데 그 FE 있잖아요. 팬 에디션처럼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뭐 폴드 슬림이 될지 SE가 될지 모르겠지만 새롭게 나올 제품은 어떠한 스펙으로 나올까? 먼저 에반블래스터에 의하면 메인 디스플레이는 8인치, 접었을 때 6.5인치 커버 디스플레이로 출시될 것이라고 합니다. 폴드6 대비 보자면 내부 외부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지는 정도예요. 그럼 현재 폴더블에서 많이 집중하고 있는 두께는 어느 정도가 될까? 루머론 두께는 접었을 때 10.6mm, 폴드6 대비 1.5mm 더 얇아진다고 해요. 펼치면 4.9mm로 추정됩니다. 펼쳤을 땐 엄청 얇은 게 체감될 것 같기는 한데 이 기대치가 너무 높아져서 그런지 사실 이게 접었을 때 두께는 폴드6 대비 그렇게까지 얇아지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슬림화를 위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S펜이 빠질 것으로 추측되기도 하고, 또 다른 루머에서는 이 S펜의 방식이 빠지지만 다른 방식으로 펜을 지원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만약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슬림화를 하는 만큼 무게도 더 많이 줄일 것 같은데 지금보다 얼마나 더 줄어들지도 되게 궁금한 부분이죠. 나머지 스펙은 시기가 시기인 만큼 퀄컴의 스냅드래곤 8 젠3가 들어갈 것이고 12GB 램, 256기가부터 1테라의 저장 공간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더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안드로이드 헤드라인에서 슬림으로 추정되는 사진이 유출되었는데, 여기서 또 하나의 루머는 기존 갤럭시에 탑재해주던 2억 화소 카메라가 탑재될 것이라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출 렌더를 보면 이제 더 슬림해져서 부각되는 것도 있지만 카툭튀가 조금은 더 커져 보여요. 게다가 backplate도 그냥 유리가 아니라 헤어라인 처리가 들어간 뭔가 이제 금속 같은 티타늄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가격은 현재 알려진 것으로는 대략 한 280만원에 출시될 예정이라 하고, 아마 지금 이제 거의 출시 시기가 루머로는 다가오기는 했는데 이게 2024년 안에는 출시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내년 1월에 갤럭시 S 시리즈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갑자기 막 폴더블이 나온다 요거는 조금 이제 시기가 안 맞기 때문에 늦어도 올해 안에 출시될 것으로 보고 있고, 만약 빠르게 출시된다면 뭐 한 10월 말 정도에 출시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폴드 슬림을 생각하면 이제 이것도 새로운 라인업이기 때문에 글로벌로 출시되는 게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사실 삼성의 다른 스마트폰처럼 글로벌로 출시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슬림 라인업을 기획한 배경도 타겟팅한 국가도 모두 중국이에요. 요거는 중국에 출시한다면 그 신개천왕 시리즈 있잖아요. W25로 출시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 하더라고요. 처음엔 얘를 이제 중국에서만 출시하려고 했었는데 또 한국은 삼성의 본진이잖아요. 제가 듣기로도 중국과 한국에서는 이 슬림 버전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럼 왜 삼성이 갑자기 중국을 타겟팅해서 슬림 버전을 내놓게 되었을까? 한국에서도 사실 지금은 이제 중국 폰에 대한 관심이 되게 적죠. 실제로 샤오미나 여러 중국 폰을 보더라도 보급형은 가성비가 괜찮아서 꽤 구입을 많이 하는 편이지만 플래그십으로 가면 갈수록 가격 대비 한국에서 사용하는 메리트가 전혀 없어서 뭐 이제 거의 수입도 되지 않고 많이 구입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뭐 보안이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좀 부정적인 인식이 좀 잡혀 있는 것도 한몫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중국 폰에 관심이 되게 없기는 하지만 또 요것을 이제 한국을 벗어나서 이제 글로벌로 보자면 특히 폴더블에서 중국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았습니다. 일단 이제 카운터 포인트의 전 세계 폴더블 집계 자료를 보잖아요. 이거는 2024년 2분기 기준인데 폴더블 시장은 전년 동기 48%나 증가하면서 중국이 전체 출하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더 신기했던 게 뭐냐면 중국의 아너라는 브랜드가 삼성을 처음으로 제치고 서유럽에서는 1위까지 먹었다고 해요. 아너가 삼성을 제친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사실 폴더블의 제대로 된 시작을 삼성이 알렸고, 중국이야 뭐 특수한 시장이다 보니 뭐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에서 삼성이 막 최고인 줄 알았는데 시장, 그 특히 폴더블에서의 시장은 조금씩 바뀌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어떻게 아너가 서유럽에서만큼이라도 1위를 먹었냐. 지금은 이제 새로운 버전이 나왔지만 아너 매직 V2의 등장이 굉장히 크거든요. 요거에 관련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알아보기로 하고, 아무튼 폴더블 시장에서는 무시 못할 수준으로 꽤 많이 올라온 데다가 전세계 스마트폰 판매량을 보더라도 또 다른 중국인 샤오미가 8월 연간 판매량에서 애플을 제치고 세계 2위 스마트폰 브랜드로 등극했습니다. 샤오미가 2위가 된 것은 3년 만에 처음이에요. 또 그럴 수도 있죠. 사실 이게 8월 판매량이기 때문에 빈집털이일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아이폰 신형이 9월에 나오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8월은 애플의 판매량이 좀 많이 약하긴 합니다. 물론 그 영향도 있긴 있겠지만 뭐 이제 전년도, 이전년도 8월에는 샤오미가 애플을 잡지 못했는데 원래는 잡은 것을 봤을 땐 애플의 상대적인 부진, 샤오미의 약진이 콜라보된 결과로 보입니다. 게다가 샤오미는 뭐 레드미 13이라든지 200달러 미만의 저렴한 가격대의 스마트폰도 많이 팔기도 하고요. 물론 아직까지 글로벌에서 전세계 스마트폰 판매량 1위는 삼성이긴 합니다. 삼성의 시장 점유율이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게 문제라면 문제이기도 하지만요. 지난 10년 동안 봤을 때 24.8%에서 18.9%로 조금 감소하긴 했어요. 중국 브랜드가 서유럽에서 이제 삼성을 제치고 1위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사실 또 이제 뭐 다르게 보자면 폴더블 시장이 아직까지 많이 작긴 합니다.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 비율로 보자면 한 1% 남짓. 예를 들어 2024년 2분기 기준으로 보잖아요. 전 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이 약 2억 9천만 대로 보이는데 여기서 폴더블 스마트폰의 출하량은 대략 한 310만 대로 상당히 적은 수치예요. 근데 또 뭐 한 2027년에는 한 1억 대의 출하량을 전망하고 있다고 하기도 하고요. 조금 신기한 건 바로 다음에는 2025년 그리고 2026년, 2027년인데 이 1천만 대 수준에서 1억 대의 출하를 전망하고 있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삼성의 판단을 생각해보자면 아무리 지금 폴더블 비중이 전체 스마트폰 시장에서 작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폴더블 시장은 한 3년 내 1억 대를 마주하고 있을 정도로 점점 더 커져가는 시장이고 중국에서 경쟁자들이 위협하고 있고 아직까지 서유럽이긴 하지만 지금 폴더블 1위 자리를 뺏길 지경에 있는 상황이므로 삼성은 이 상황을 꼭 견제해야만 하는 상황이라서 더군다나 중국 인구도 많고 이제 중국 시장의 비율이 꽤 이제 전체로 봤을 때 좀 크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 중국 내에서 현재 폴더블 시장에서는 슬림화를 되게 많이 강조하면서 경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삼성도 폴더블 시리즈를 특히 중국 시장을 타겟으로 해서 슬림 SE 시리즈를 중국에서 출시하려고 하는 것도 그 이유예요. 그럼 현재 중국에서 폴더블은 어떻게 만들고 있을까? 최근 아너라는 브랜드에서 매직 V3라는 것을 출시했습니다. 아마 아너 매직 V2도 꽤 많은 관심을 받기도 했는데 최근 V3를 출시하면서 더 많은 관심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이 폰도 보면 이제 셀링 포인트 자체가 세계에서 제일 얇은 스마트폰이라고 강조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출시 예정인 폴드 SE 혹은 슬림이 10.6mm인데 얘는 두께가 9.2mm예요. 무게는 현재 이제 슬림 버전이 유출된 게 없지만 폴드 6 기준으로 보자면 한 13g 정도 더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화면 사이즈도 약 8인치, 6.5인치로 폴드 6보다는 조금 크고 슬림과는 같아요. 12기가, 16기가 램이 있고요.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8 Gen 3, 방수는 IPX8등급, 그리고 9.2mm로 되게 얇은데 배터리도 5150mAh나 돼요. 유선은 66W, 무선은 50W로 충전 속도도 꽤 빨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가장 저렴한 모델 기준으로 8,999위안, 환율과 관세를 생각했을 땐 대략 한 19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사실 저도 이제 중국 스마트폰은 크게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서유럽에서 삼성을 제치고 1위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조금 자료를 조사해보다 보니까 야, 이게 중국이 다른 건 몰라도 폴더블 기세가 만만치 않은 것 같더라고요. 한국에서의 애초에 삼성이 압도적으로 강세이기도 하고 한국에서 중국폰을 굳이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대다수의 생각일 거고 저도 솔직히 아직까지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 컨텐츠를 알아보고자 한 이유가 뭐였냐면 중국 폴더블의 기세가 실제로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것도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건 한 번쯤 어느 정도의 수준일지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긴 했어요. 아직까지 뭐 소프트웨어라든지 마감이라든지 사용성이야 삼성이 훨씬 더 깔끔하고 편하고 좋을 수 있겠지만 스펙 시트로만 보더라도 이제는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기 시작하다 보니까 삼성의 입장에서도 분명히 견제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슬림 버전을 출시하는 걸 거예요. 저도 뭐 이제 솔직한 말로 한국인의 입장에서 이제 중국 스마트폰이 잘 나가는 것보다는 이제 갤럭시 폴드 슬림이 폴더블의 명성을 다시 되찾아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사실 만만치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 폴드가 워낙 잘 나와서 뭐 중국 폰을 살 생각은 없었는데 중국 폴더블 기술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했을지가 궁금해서 매직 V3는 한번 사보고 싶기도 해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새로운 갤럭시 폴드 슬림 시리즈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왜 이것을 준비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함께 살펴봤고요. 나중에 슬림이 나오면 저도 이제 구입해서 리뷰를 해볼 예정이고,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신다면 중국의 그 아너 매직 V3도 한번 구입해서 같이 뭐 비교하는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비교한다고 하더라도 한국에서는 중국 폰들 쓰기가 <laughs> 이게 워낙 불편해서 뭐 이제 폴드로 구입하겠지만 그래도 중국 스마트폰 기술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했는지 또 그것도 볼 수 있으니까요.
그 화웨이가 최근에 뭐 3단 폴더블 내놓고 이랬잖아요. 근데 사실 그것도 기술적으로 문제도 있을 거고 실제로 많이 안 팔릴 폰이라는 거 알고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해서 막 사달라고 댓글 요청도 되게 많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근데 아너 V3는 제가 경험적으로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 물론 실제로 뭐 쓰게 되지는 않을 거지만 초기에 중국 폴더블 별로 안 좋았거든요. 뭐 내구성 문제도 있고 뭐 pre-stop도 안 되고 뭐 있었는데 지금은 또 꽤 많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